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온도파이낸스 홀더 여러분들, 김대표입니다. 온도파이낸스 영상을 조금 오랜만에 찍는데요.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이쯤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일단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었냐면요. 4일 전에 올려드렸었죠. 아, 5일 전이네요. 5월 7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이 매물대에서 조금 비벼준 다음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붙으면서 시장이 좀 정상이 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1300원 위로 올리고 이 노란색 선, 초록색 선 순서대로 뚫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돈을 제가 분명 이 가격대에서 좀 비벼줄 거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 위로 올려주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차트를 돌아와서 보면요. 뭐 며칠 동안은 비벼주진 않았습니다. 하루 정도 비벼줬죠. 왜냐면 제가 이때 영상을 촬영했었으니까 하루 비벼주다가 그 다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 노란색 선 뚫어줬고요. 다음 날에, 그쵸? 그 다음 날에 초록색 선 try 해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초록색 선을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 초록색 선에 매도 물량이 좀 들어왔는데 이거를 다 잡아 먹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 초록색 선에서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제가 좀 정확하게 여기 바닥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비비다가 올라갈 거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하셨을 수 있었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25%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런데 사실 제가 이렇게 아무런 인증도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좀 얻고요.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핸드폰으로 제 계좌를 촬영해 왔냐면요. 동영상 촬영에 심지어 핸드폰 인증은요, 진짜 조작 절대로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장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아더코인에서 한 13% 정도 먹고 있었는데 제가 이 아더랑 버추얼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8시 50분에 아더랑 버추얼 프로토콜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이 영상은 아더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 촬영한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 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요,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절대 조작 못해요. 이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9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으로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저보다 돈 잘 버시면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저 한 달만 지나면 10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실제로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9일 날에 마지막 업데이트를 했었는데 지금 여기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9일 이후로 10일, 11일 이렇게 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900분 가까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요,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발신번호 보시면 010-2858-8008 보이시죠? 제 번호 맞죠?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여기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리고 지금 시간이 5월 6일 오후 10시 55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서 지금 추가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지금 제 핸드폰 번호로 영상 촬영 텍스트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보면요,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900분이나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더코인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요, 제가 이 초록색 선을 말씀을 드렸었죠. 이 초록색 선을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이 피보나치 236 라인이 이 초록색 선이랑 좀 겹쳐 있어요. 어느 정도 같은 매물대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 236 라인까지 조금 뚫어주려고 했지만 236 라인과 초록색 선의 매도 물량이 좀 크게 들어오면서 좀 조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결국에 이제 꼬리를 만들면서 초록색 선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시장 상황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충분히 이 피보나치 382 라인인 1,800원까지 좀 상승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이 위에 좀 뭐가 없어요. 차트를 줄여서 보게 되면은 여기를 보면은 딱히 매물대라고 할 게 좀 없어요. 좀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1,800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순간적으로 1,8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또 지금 이 초록색 선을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말이거든요. 이 매도 물량을 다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좀 희망을 가져봐도 좋겠다, 좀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4시간 봉으로 와서 보게 되면요, 결국에 제가 영상을 찍은 다음에 좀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 검은색 선까지 뛰어넘어줬어요. 이 선이 얼마냐면은 1392원이에요. 여기서 이때 이 검은색 선 근처에서 거래량을 터트려줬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뚫어야 되는 가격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뚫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보다 그 다음에 이 검은색 선의 매물대에 나오는 매도 물량이 훨씬 더 많이 들어왔어요. 그쵸? 보이시죠? 근데 결국에 이것도 다 잡아먹고 이 검은 선 위에서 지금 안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이전에 상승을 보여줄 때 이 검은색 선 근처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버텨줄 수가 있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뚫어줘야 하는 가격대는 분명 정해져 있고요. 이 가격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때 크게 매도 물량이 들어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매도 물량이 더 들어왔어요. 그런데 결국에 다시 한번 좀 눌림목이 왔을 때 이 검은 선에서 정확하게 보이시죠? 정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다는 건 완전히 이 검은색 선 위에 좀 안착을 해줬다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전에 상승을 보여주면서요, 이때 골든 크로스가 다 발생됐어요. 그리고 최근에 빨간 선까지 검은색 선을 골든 크로스를 시켜줬죠. 그렇다는 건 이 빨간 선이 다시 한번 지지의 역할로 바뀌면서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4시간 봉상. 그리고 1시간 봉으로도 가서 보면요, 당연히 4시간 봉에서 그림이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1시간 봉은 이전에 이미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1시간 봉은 뭐 더 볼 것도 없는데 일단 여기서 보자고 하면은 좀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눌림목이 왔을 때 이 노란 선에서 조금 지지를 보여줬거든요. 그렇다는 건 다음번에 눌림이 왔을 때도 이 노란 선에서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4시간 봉에서도 눌림이 왔을 때 이 빨간 선에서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가서 보면요, 지금 긍정적인 게 이 빨간 선 지금 위로 뚫으려고 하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빨간 선이 일봉에서 초록색에 있는 가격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 주봉이 지금 이 빨간 선까지 뚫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일봉상 초록색 선 위로 완전히 안착을 해버린다면요, 236 라인 위에까지 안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봉상 이 빨간 선 위로 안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쵸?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 사이에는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선도 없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1,800원까지 좀 다이렉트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보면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관점이랑 다르게 좀 하락하는 관점으로 좀 흘러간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이거를 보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가 100%는 아니니까 뭐 하락했을 때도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면은 이 1350원, 이 노란 선하고 빨간 선이 겹쳐 있는 부분이에요. 1350원 이 가격에서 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시켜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선이 겹쳐 있다는 거는 지지의 힘도 크다는 거겠죠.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조정이 온다면은 이 1350원까지 조정을 오는 게 굉장히 이상적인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뚫리면은 사실 1300원 부근도 보이기는 하는데 이 가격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가격 아래로 내려가는 건요, 다시 한번 이 매물대까지 온다는 건데, 그러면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그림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1350원에서 받아볼 수가 있고요. 좀 더 러프하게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으시면은 1300원에서 한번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조정을 받을 것 같지는 않고요. 한 1800원까지 조금 당장의 상승을 보여줄 것 같아요. 조만간 이번 주 내로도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하여튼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가격 좀 기억을 해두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